우리는 지난 주일부터 다윗의 삶을 통해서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 살았던 다윗, 왕으로 기름 부으심을 받았지만 그가 마주했던 그 이후의 현실은 하나님을 떠나서 살았던 왕의 이 살해 위협을 피해서 도망자의 신세로 그렇게 삶을 사는 것이었습니다. 사울이 자기의 처소에서 안락하게 머물고 있을 때 다윗은 황무지로 광야로 도망을 다녀야 됐습니다. 사울이 하나님의 백성 사이에서 왕으로 군림하고 있었을 때 다윗은 사울을 피해서 어디까지 도망가냐면 가드, 가드가 어디예요? 블레셋 땅이에요. 블레셋 땅까지 가서 그것도 가드왕 아기스 앞에서 미친 척하면서 목숨을 부지해야 했습니다. 아무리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라고 하지만 다윗에게는 기름 부으심에 대한 대가가 너무나도 잔인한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대가라는 게 우리에게 정말 기대가 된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대가가 이것밖에 안 되나 싶어서 낙심할 때가 많이 있죠. 하나님을 따라서 사는 삶이 이런 거라면 차라리 하나님 마음 따라 살지 않으면서 하루하루 편하게 먹고 자고 누리고 싶은 마음이 자연인 인간의 본성의 마음일 것입니다. 그런데 사무엘상 이십사 장에서는 쫓는 자 사울과 쫓기는 자 다윗. 우리에게는 쫓는 자가 더 유리할 것 같은데 그렇지 않은 뉘앙스로 오늘 말씀은 나옵니다. 오늘의 말씀 일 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사울이 블레셋 사람을 쫓다가 돌아오매 어떤 사람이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다윗이 엔게디 광야에 있더이다 하니. 자, 여기서 사울은 무슨 자요? 쫓는 자입니다. 처음에 누굴 쫓았어요? 블레셋 사람을 쫓았어요. 그리고 다윗의 정보를 듣자마자 다윗까지 쫓아갑니다. 분별력을 상실하고 하나님 앞에서 자유함이 없고 늘 내 자리가 불안한 사람은요, 그냥 쫓기만 하고 누가 원수이고 누구랑 전쟁해야 되는지에 대한 분별이 없습니다. 그냥 열심히 쫓아다니고 전쟁하지만 정말 아군인지 적군인지도 구분 못하는 그런 분별력을 상실한 왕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을 모욕하고 그리고 침략하려는 블레셋보다 하나님을 너무도 사랑하는 다윗이 자기의 마음에 맞지 않다고 그를 죽이려 하는 것이 지금 사울의 더 큰 미션 같습니다. 그래서 사울은 삼천 명의 군대를 거느리고 엔게디 광야로 갑니다. 여러분, 누가 적인지 모르면 누가 진짜 나의 적인지 모르면 우리가 열심히 교회 다니다가 교회 안에서 이런 적을 더 만들고 더 싸울 수 있는 그런 연약한 마음의 사람들이 우리라는 것을 사울과 다윗의 이 전쟁을 통해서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데 사무엘상 이십삼 장 십삼 절에서 사울은 지금 삼천 명을 데리고 왔는데 다윗에게는 몇 명의 군사가 있었을까요? 네. 몇 명? 네. 다윗 혼자라면 참 좋겠지만 그래도 좀 있죠. 왜 없어? <laughs> 네. 육백 명의 다윗과 함께한 사람들이 예, 사무엘상 이십삼 장 십삼 절에 보면 그일라에서 함께했던 육백 명이 있어요. 사울과 다윗은 엔게디 한 요새의 그 동굴에서 극적으로 만나게 됩니다. 자, 삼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을게요. 길가약에 우리에 이른즉 굴이 있는지라. 사울이 뒤를 보러 들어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 굴 깊은 곳에 있더니. 자, 사울이 뭐하러 들어갔어요? 네, 뒤를 보는 게 뭐예요? 오, 화장실 변소. 네, 그쵸. 저는 뒤를 본다는 말을 하면 예전에 제가 그 전도사 시절에 그 소망교회 전도사였는데 거기는 해마다 어딜 가냐면 연변과기대에 그 졸업사절들이 같이 졸업식을 하러 가요. 근데 이제 거기 연변에 꼭 들리는 데가 지금은 아닐 거예요. 근데 그 대성학교라고 윤동주 시인이 다녔던 학교거든요. 근데 딱 가면 이제 졸업식 다 마치고 막 관광하다 보면 제일 문제가 뭐예요? 화장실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다 같이 화장실 가는데 저는 그때 제일 어렸고 또 전도사였기 때문에 먼저 뛰어갈 수는 없었어요. 제일 마지막에 이제 화장실을 가려고 하는데 남녀가 없는 거예요. 남녀도 없는데 칸은 있는데 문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지나가면 아, 안녕하세요. 그래서 이렇게 얼굴을 보든가 아니면 뒤를 뒷모습을 보는 거예요. 지금은 이제 베이징 올림픽 끝나고 그런 일은 없다는데 그때 보면서 제가 사무엘상 읽으면서 그 정말 우리만 아는, 예, 어디 가서 그런 말 못 하잖아요. 근데 뒤를 보는 그 사람들의 이 그 모습을 그때 너무 충격적으로 보고 서로가 그 다음부터는 아는 척을 안 해요. 근데 지금 사울은 뒤를 보러 지금 생리적 욕구를 해소하기 위해서 프라이빗한 공간에 그것을 찾아서 굴로 들어간 거예요. 여러분도 그 자연에 가면 그런 일들 가끔씩 당황스러운 일들이 생기시잖아요. 그런데 잘 보세요. 지금 이 동굴 속에는 사울만 있는 것이 아니에요. 뒷절에 보면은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어디에 있었어요? 그 굴 깊은 곳에 있었습니다. 이걸 잘 보시면 동굴 안에 들어가면 원래 어둠을 눈이 인식하고 익숙해지는데 시간이 걸려요. 사울은 아무것도 안 보인다고 생각하고 뒤를 볼 때 그 안에 누가 있었어요? 다윗과 육백 명. 육백한 명이 사울의 모습을 보고 있는 거예요. 자, 이 지긋지긋한 도망자의 삶을 종료하기 위해서 이보다 더 완벽한 타이밍은 없습니다. 밖에 나와서 삼천 대 육백으로 싸우는 것보다 어둠이 눈에 적응하지도 않은 채 옷도 제대로 올리지 않은 그런 한 왕을 육백한 명이 없애는 상황은 누가 봐도 진짜 제거하기에 우연의 시간이 아니라고 생각하겠지요. 하나님이 주신 기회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우리도 뭐 할 때마다 조금만 더, 어, 이거 하나님이 주신 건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게다가 사람들도 다윗을 지지합니다. 자, 이십사 장 사 절 보겠습니다. 다윗의 사람들이 이르되 보소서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기를 내가 원수를 네 손에 넘기리니 네 생각에 좋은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시더니 이것이 그날이니이다 하니 다윗이 일어나서 사울의 겉옷자락을 가만히 베니라. 오늘 말씀의 핵심은 이것입니다. 이 말씀은 누가 봐도 사울을 제거하는 것이 정당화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다윗의 사람들 참을 만큼 참았어요. 이제는 하다 하다가 이제 왕이 똥 싸는 모습까지 보면서 지금 동굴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매복하면 바로 잡을 수 있어요. 여호와께서 원수를 다윗에게 넘겨주셨다고, 그리고 넘겨주실 거라고 했던 말씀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다윗, 당신이 생각에 좋은 대로 행하면 하나님도 당신 편입니다라고 그렇게 마치 정말 믿습니다 하면서 모두가 대동단결해서 조언합니다. 민심은 사울을 죽이는 쪽이에요. 모두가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당시에는 이렇게 왕조가 바뀔 때마다 그 모든 족속, 그 가족까지 다 멸절하니까요. 다윗의 용사들은 다윗을 신뢰했기 때문에 아무것도 없는 다윗에게 육백 명이나 달려들었어요. 모든 것을 걸었습니다. 다윗은 자기를 신뢰하면서 지금 같이 고생하고 있는 부하들에게 이 충성심에 대해서 리더로서 응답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 살다 보니 광야의 동굴 속에서 숨어 지내야 했던 이 다윗, 이제 선택해야 합니다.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 원수 사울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다윗의 사람들은 이것이 그날이니라 라고 선포합니다. 이야, 이제 그만 도망다녀도 되겠구나. 완벽한 기회 속에서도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가는 그 분별함을 이 시간 속에서 다시 고민합니다. 그리고 선택한 것이 뭐예요? 다윗이 일어나서 사울의 겉옷자락을 어떻게 가만히 베니라. 칼로 옷을 베어 보셨나요?
그런 <laughs> 기회가 거의 없죠. 근데 제가 상상을 해봤는데요. 천을 칼로 벤다면 칼이 얼마나 날카로웠을까. 그렇죠? 그런데 그 날카로운 칼로 모두가 사울의 목을 베기를 바라고 있었을 때 다윗은 사람들을 실망시켰어요. 겉옷을 그것을 그것도 가만히 베어서. 지금 생각에 좋을 대로 이런 완벽한 타이밍을 놓치는 리더 다윗을 보면서 다윗을 따라다녔던 이 육백 명 얼마나 실망했을까요? 저런 하면서 그냥 그 동굴에서 나는 더 이상 다윗을 지지하고 싶지 않아. 그런 마음 있지 않았을까요? 여러분, 여기가 이 부분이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마주하는 믿음의 싸움이고 질문이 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작게는 우리 작년에 이사 왔을 때 여기서 간판 자르는 것도 아, 이거 자르고 나면 우리 성도님들이 의기소침하면 어떡하나 막 이런 고민을 했었던 때까지 아주 작은 것부터 다 기억이 나더라고요. 그냥 세상 모두와 지금 사울은 싸우고, 싸우고 있잖아요. 누가 원수인지도 모르고 블레셋 쫓았다가 다윗 쫓았다가 하나님 따랐다가 하나님 거역했다가 그렇게 마음을 갈팡질팡하면은 세상 모두와 그냥 싸우고 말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불안했어요. 아무도 자기 편이 없었기 때문이에요. 사울의 시선은 언제나 자기에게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나밖에 없었기 때문에 그는 모든 것을 갖추었지만 늘 불안했습니다. 자리를 잃어버릴까 봐 불안했습니다. 다윗보다 인기가 없는 것도 불안합니다. 사람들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다 신경 쓰이고 불안합니다. 이 불안한 통치자, 하나님에게 관심 없는 하나님의 백성의 통치자에게 사무엘은 이미 이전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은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 지금도 왕의 나라가 계속되고 있는데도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왕에게 명령하신 바를 왕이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느니라. 그 마음에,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종이 누구였어요? 누구였어요? 다윗이었죠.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다윗을 왕이 왕조가 바뀌기도 전에 이렇게 선택을 하셨습니다. 용변 보다가 인생 마무리할 수 있었던 그 사울을 보면서 하나님 마음에 맞는 이 도망자 다윗이 선택한 것은 그를 이대로 그냥 죽게 내버려두는 것이 아니었어요. 자, 그런데 더 기가 막힌 것은 뭐냐? 가만히 옷자락을 베었을 때 다윗, 이 사람 사실 다윗은 어릴 때부터 골리앗같이 내려치고 진짜 많은 사람을 죽였고 많은 전쟁을 한 사람이라도 불구하고 날카로운 칼로 사울의 옷자락을 벤 것까지도 마음에 찔렸다. 양심의 가책이 됐다. 이런 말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왜 이럴까요? 그리고 그 행동에 대한 반응, 우리의 예상을 완전히 벗어납니다. 우리 같으면 에휴, 한번 봐줬다. 사울왕, 내가 당신을 봐줬습니다. 내가 인격이, 아, 이런 말 안 하려고 그랬는데 좀 제가 자랑스럽지 않아요? 내가 진짜 하나님이 하니까 봐줬다. 나는 진짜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이야. 아, 이런 거 내, 내 입으로 말하기 쑥스럽지만 우리 이런 얘기 되게 많이 듣잖아요. 그리고 많이 하잖아요. 이런 마음 품을 것 같은데 이 순전한 다윗은 왕의 옷자락 벤 것까지도 가책을 느낍니다. 그가 벤 것은 옷자락이었어요. 물론 비쌌겠지요. 그러나 왕의 옷자락을 벤 것차 양심의 가책을 느끼는 다윗. 그것이 전부였는데 마음이 찔립니다. 사울은 그냥 자기 마음에 맞지 않으면 누구든 적이라고 여겨서 막 싸우고 쫓고 있을 때 다윗은 사람을 대상으로 싸우지 않고 자기의 마음 안에서 치열한 전쟁을 치러냅니다. 이것이 하나님에게 나에게 주신 절호의 기회인가? 공동체의 지지자들이 그렇게 말하면 그게 맞는 것일까? 나에게 사람들이 실망하면 어떡하지? 사울의 목숨을 여기서 살려줬을 때 오히려 내가 다시 당하면 어떡하지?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다윗의 내면의 전투는 이런 것들이죠. 다윗의 견고한 왕권은 이 중심의 치열한 전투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금 이 다윗의 중심을 보고 계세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말한 것처럼 다윗의 마음의 번민은, 이러한 종류의 마음의 번민은 성경의 어느 구절에도 나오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기에게 돌아올 손해와 비난에 관심을 갖기보다 한 걸음 더 나아가 사울, 어, 사울 암살의 완벽한 기회 앞에서 이렇게 자신의 사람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이 정도면 진짜 사람들이 좀 짜증날 만도 한데, 자, 육 절 한번 같이 읽을게요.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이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됨이니라 하고. 자, 도망자 다윗의 여유가 느껴지시지 않습니까? 도망 다녔잖아요. 못 죽였잖아요. 억울함이 느껴지지 않아요. 그런데 나중에 그 억울함을 사울에게는 말하잖아요. 지금 당장에 자기와 함께 사울의 용변 보는 모습을 봤던 그 육백 명에게는 하나님이 이렇게 생각하신다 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전합니다.
다윗은 사울을 반대하면서 어떠한 능동적이고 손상적이고 파괴적인 행동도 취하지 않았습니다. 그와 함께하는 사람들에게도 전쟁의 기술보다 하나님의 마음을 전달합니다. 복수의지로 활활 탄 용맹한 부하들에게 이런 말을 할 수 있는 리더, 그리고 그것을 받아들여 순종하는 다윗의 사람들, 이런 만남과 동행이면 동굴이든 궁궐이든 더할 나위 없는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울은 그동안 용변을 마치고 굴 밖으로 나갔어요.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다윗이 취한 행동은, 그래, 이번에는 못 죽였지만 다음에는 또 하리라, 이게 아니라 사울의 뒤에서 대화를 시도합니다. 자, 구절 읽겠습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다윗이 왕을 해하려고 한다는 말은 왕은 어찌하여 들으시나이까. 자, 지금 본 변보고 굴속으로 굴 밖으로 나갔어요. 그래서 다윗이 사울에게 소리치면서 그렇게 말합니다. 나 안 그랬어. 나 그런 사람 아니야. 자신의 모든 부하가 보는 앞에서 죽이지 못한 목표물을 향하여서 자신의 억울함과 순전한 마음을 말한다는 것. 여러분, 이런 일 해보셨습니까? 보통의 사람들이 이런 말, 이런 일조차 시도하지조차도 않습니다. 저는 교회에서도 이런 열린 대화의 현장을 거의 본 적이 없어요. 다 자신을 꽁꽁 싸매고 그리고 예의로 매너로 그냥 이렇게 있지, 이렇게 허심탄회하게 이 모든 상황 속에서 뒤에다 대고서라도 내 마음을 이야기하는 사람 별로 못 봤습니다. 다윗은 지금 이 동굴, 이 엔게디에서 육백 명의 부하들 앞에서 정말 최고의 삶으로 이 설교를 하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이 동굴 교회에서 육백 명의 사람들에게 다윗은 자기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더 강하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더 말합니다. 오늘 여호와께서 굴에서 왕을 내 손에 넘기신 것을 왕이 아셨을 것이니이다. 당신도 알잖아요. 말합니다. 어떤 사람이 나를 권하여 왕을 죽이려 하였으나 민심이 나에게 그렇게 말하지만 내가 왕을 아껴 말하기를, 내가 당신을 아끼고 살려주었습니다. But I spared you. 나는 너를 그냥 남겨두었습니다. 나는 내 손을 들어 내 주를 해하지 아니하리니. 자, 여기에서 다윗이 했던 일들이 해하지 않는 건데 그것의 근거가 뭐냐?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이기 때문이라. 아멘.
다윗은 굴 속에서 사울을 보며 고민했던 치열한 마음의 싸움에 대하여 이제는 말하면서 내가 왕을 아꼈습니다 라고 말하고, 왕은 내 생명을 찾아 해하시려 하나 나는 왕에게 범죄한 일이 없습니다 하고 정말 하고 싶었던 억울한 마음을 사람들에게 대놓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 사람에게 대화를 신청해요. 듣든 안 듣든 신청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진정한 소통과 대화가 일어나는 광야 동굴교회를 지금 묵상하고 계시는 거예요. 말하지 않으면 몰라요. 사람들은 오늘이 사울을 죽이는 그때이옵니다 라고 다윗을 부추겼지만 다윗이, 다윗은 이날을 이렇게 선포했어요. 여호와께서 주신 오늘은 내 진심을 내게 가장 고통 주는 사람에게 털어놓는 날입니다. 우리가 이 부분을 묵상해야 돼요. 나에게 오늘 이기는 날, 내가 잘 되는 날, 내가 복수하는 날, 그날이 아니라 내가 예전에 해보지 못한 일을 시작하는 날, 내 진심을 나에게 고통 주는 사람에게 한 번이라도 털어놓는 날, 하나님이 원하시는 날은 이 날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이미 알고 있었어요. 여호와께서 재판장이 되신다는 것. 여기에 보면은 다윗이 억울하지 않은 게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그것을 푸는 것입니다. 다윗은 용사였어요. 그러나 마음은 아이처럼 순전했습니다. 자신의 억울함, 자신의 원하는 바를 하나님 앞에서, 사람 앞에서 담당하게, 당당하게 이야기합니다. 이러고 나서 사울은 반응합니다. 나는 너를 학대하되 너는 나를 선대하니 너는 나보다 의롭도다. 사울은 다윗이 자신에게 했던 선과 자신이 다윗에게 했던 악을 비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자신을 살려준 다윗의 선함을 보시고 이것을 선으로 갚기 원한다고 반응합니다. 사울의 반응도 아마 하나님이 그 마음을 움직여주지 않으셨을까요? 사울은 어쩌면 이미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있었는데 인정하지 않으실지도 몰라요. 다윗의 왕 되는 것을 막는 것은 더 이상 의미가 없는다는 것을 이전부터 깨달았을 것입니다. 이 지루한 싸움의 마지막이 보이는 듯합니다. 다윗은 그래서 사울에게, 아, 사울은 다윗에게 맹세해달라고 해요. 너는 반드시 왕이 될 거야. 나는 너를 괴롭혔지만 대신 나의 가족들, 내 후손들을 지켜달라고 부탁합니다. 참 양심도 없지요. 응? 그러려면 원래 좀 잘하던가. 다윗은 맹세대로 사울의 후손들을 자신의 손으로 멸하지 않아요. 요나단, 또 아비나답, 말기수아 다 전쟁터에서 죽지요. 나중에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 반역했지만 다윗이 죽이지 않았어요. 암살하지요. 암살당하죠. 그리고 다윗은 요나단의 아들 절름발이 우리 므비보셋을 왕자처럼 선대합니다. 여러분, 최근 세상의 뉴스들을 들어보면 이유 없이 사람을 해하는 것이 아무렇지도 않아요. 얼마 전에 보니까 어르신들 열심히 사이클 타시잖아요. 그런데 하이스쿨러들이 그 사진을 찍으면서 그냥 돌진해서 그 사람을 그냥 쳐버리고, 그러고 나서 본인들은 촉법소년들이라고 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제가 울었는지 몰라요. 이유 없이 사람을 해하는 것이 아무렇지도 않고, 그것을 오히려 막 사진 찍어가지고서는 영상을 막 에스엔에스에 올리고, 이런 부, 불안한 세상 속에서 우리는 우리의 자신을 지켜야겠다는 마음, 불안한 마음, 우리가 사울처럼 불특정 사-, 다수를 향해서 믿지 못하고 불안한 마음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세상은 마음이 시키는 대로, 그리고 네가 생각한 대로 해도 괜찮다고, 너의 인생은 소중하다고, 너보다 나쁜 사람은 더 많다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생각을 마음에 품을 여유나 시간조차도 주지 않아요. 기회도 주지 않아요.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으면 우리는 맨날 나는 저 사람보다 나아 하면서 내가 그냥 가고 있는 길을 가게 됩니다. 억울한 도망자 다윗, 불안한 추적자 사울, 시대와 공간이 다르지만 하나님은 오늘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서 용변 보고 있는 사울의 모습 속에서 우리의 모습을 보게 하십니다. 왕이라고 그럴듯하게 옷 입고 지금 육백한 명이 보는 앞에서 자기만 모르게 그냥 지금 너무 더러운 일들, 네, 오물을 배출하는 그 모습, 이게 어쩌면 저와 여러분의 모습일 줄이 몰라요. 우리는 사무엘상 읽으면서 다윗이 꼭 나 같은데, 여러분, 착각을 이렇게 거기서 이렇게 헤어나오는 게 은혜입니다. 예전에 그 저와 함께 이 사무엘상 함께 나눴던 목사님한테 아, 다윗의 삶을 보면서 막 억울했던 얘기를 막 하니까 갑자기 한마디 하더라고요. 왜 사람들은 자기가 다 다윗이라고 생각하지?
누군가가 여러분 뒤에서 다윗처럼 대화를 시도하고 말을 건넬 때 응답하십시오. 사울은 그 이후에 어떻게 되었나요? 이 정도 목숨 살려줬으면 알아들을 만도 한데 나중에 사무엘상 이십육 장인가요? 십황무지에서 한 번 더 다윗에게 생명의 은혜를 입습니다. 그때도 다윗의 마음은 그냥 사람의 마음과 달랐던 게 아니라 그 마음이 하나님께 향해 있기 때문에 다윗의 생각은 이제 또 죽여도 됩니다. 옆에서 아무리 부추겨도 그 원칙은 변함이 없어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를 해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시니 하면서 창과 물병만 가지고 사울이 잠자는 데서 나오게 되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누군가를 말로 힘으로 애써 아프게 한다고 해서 그 사람의 명예나 자존심 결코 훼손되지 않습니다. 그냥 말한 내 자신이 더 비참해지는 거예요. 안 한다고 하고 또 합니다. 그런데 상대방 끄떡하지도 않아요. 원래 그런 사람은 그러려니 하면서 더 마음이 견고해져요. 마음의 방향이 그 사람에게 있지 않고 마음의 방향이 사람에게만 포커스되지 않고 하나님을 향해 있는 사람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안전하고 넉넉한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음 같아서는 옷자락 대신 누군가의 정말 안 좋은 데를 베어버리고 싶고, 마음 같아서는 나의 순전함을 보여주는 대신에 부하들 앞에서 내 원수의 인격을 박살내고 싶고, 마음 같아서는 나에게 무례한 사람들에게 같은 방법으로 대응하고 싶고, 마음 같아서는 예수 믿는다는 거 다 내려놓고 세상 사람들처럼 살고 싶고, 우리의 마음은 이런 거예요. 여기 아무도 안 그런 사람 없을 거예요. 그런데 다윗은 자기에게 온 복수의 기회, 여호와께서 사울을 내 손에 주셨다고 확신한 그 완벽한 타이밍 앞에서 마음을 점검했습니다. 마음을 점검한다는 거는 지금 내 마음 괜찮아? 나대지 마, 심장아. 이게 아니에요. 마음을 점검한다는 것은 말씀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제가 왜 자꾸 여러분들한테 성경 통독하라고 그러고 말씀을 넣으라고 말씀드리는지 아십니까? 그게 남아요. 그게 환난의 시간에 남습니다. 여호와께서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는 것을 여호와께서 금하신다. 우리가 이 말씀을 사무엘상에서 읽었으면 우리가 하는 가벼운 일들, 하나님의 정말 선택받은 백성들에 대해서 함부로 얘기하고 함부로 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것이고 힘든 것인지, 하지 말아야 되는 것인지 안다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에 말씀이 머물러 있으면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근거가 말씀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거, 내 마음을 점검한다는 것은 내 안에 말씀으로 정말 장전하고 전신갑주 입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아무리 남들이 하나님의 때라고 소리쳐 대도, 아무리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해도 여러분의 영혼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컨펌 받으시고 하나님의 뜻을 알려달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영적으로 깨어나야 됩니다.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으면서 어둠 속에서 걸어가기라도 하는 것이 기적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어둡다고 하는데 그럼 어떻게 해요? 불 밝혀서 가야지요. 말씀과 기도의 등을 밝혀야 됩니다. 육백일 명 앞에서 더러운 오물을 배출하고 있는 사울처럼 살 수밖에 없는 우리의 인생을, 우리의 인생의 등불을 밝혀주셔서 하나님이 우리를 동굴 안에서 꺼내주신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을 점검하십시오. 만물보다 부패하기 쉬운 내 마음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